우리 둘째 날인 안치라베 호텔은 이름이 호텔 바툴라히인데 바툴라히는 이거라고 한다. 한국으로 치면 장승석 같은 거라고 한다. 이 호텔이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은 저렴하면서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고 한다. 무려 2성급 <laughs> 호텔이다. 여기가 내가 묵을 방이다. 응? 오, 샤워실하고 화장실이 분리된 공간이다. 그리고 여기는 금고가 있다. 이거는 안치라베의 인력거인, 인력자전거인 뚜시를 탈 생각이다. 우리가 오늘 묵을 호텔이다. 바톨라이. 여기는 옆에 저 사격 표시는 경비를 한다는 표시라고 한다. 네. 뚜시라고 하는 거죠.
응?
뚜시? 뭐라고? 이거 뚜시죠, 뚜시.
뭐가 좋지야?
인력 자전거.
이거?
네.
이건 아니, 저 갑자기 물으니까. 다시 봐. 혹시.
뿌시, 뿌시, 뿌시. 축제 기간에 이렇게 가게들의 장사를 잘 되라는 의미로 축하해주는 저런 유랑단이 많다고 한다. 마을마다 그 행색이 각양각색이라고 한다. 우리는 지금 뿌시뿌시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다. 날씨가 딱 좋네.
아, 그래?
예.
춥다.
아, 좀 추우세요?
아, 춥지. 나 여기에서 추위 먹었어.
이게 진짜로, 그러니까 여기 적응하신 것 같아요, 몸이. 그죠?
그치, 적응이 된 거지, 이제.
예. 그래서 먹을 건데 이곳이 피자가 엄청 맛있다고 한다. 피자는 화덕 피자 방식이고, 그리고 소고기 꼬치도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주문해봤다. 네, 화덕 피자를 만드는 곳이라고 한다. <laughs> Hi. Hi. 이? 보플리다? <laughs> 네. 이곳이 이곳의 주방이라고 한다.
내 요리가 나왔다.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
평생 나는 내 돈으로만
마다에서는 여행팀이 갔을 때 기사는 무조건 밥도 공짜로 제공해주고 호텔도 제공해준다고 한다. 저기 나온 저 밥이 기사한테 제공되는 서비스 밥이라고 한다. 마다에서는 식당에서 콜라 시키면은 1리터짜리 콜라가 나온다. 병이 나오는데 뚜껑은 플라스틱이다. 네! 이곳은 동네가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일부러 오라고 하지 않으면 올 수가 없는 곳이다. 또한 아는 사람만 올 수 있는 곳이다. 우리가 여행 중에 고장나는 자동차의 부품을 사기 위해 이곳 일반 주민 동네에 부품을 사러 왔다. 지금 자동차의 부품을 이렇게 노점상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습이다. WC의 경우는 돈을 내고 사용하는 유료 공중 화장실이고, 입마디기? <laughs> 하고 옆에 있는 도시의 경우에는 샤워를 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한다. 노점상들이 나사를 보더니만 거기에 맞는 부품을 찾으러 간다고 아예 직접 대보고 가야 된다고 해갖고 따라가고 있다. 그리고 또 다른 노점상에서도 각종 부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사람들이 스피커 앞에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아이를 안고 춤을 추는 엄마를 이곳은 마치 마다가스카르의 클럽과도 같다.
On appelle famadihana, fomban-drazana malagasy. On appelle famadihana.
정확히 무슨 축제인지는 모르겠으나 다들 다 같이 즐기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다 같이 춤추는 게 끝났다. 마다가스카르의 한 성당이다. 안치라베에 있는 이 성당에서는 아직도 파이프 오르간을 쓴다고 한다. 그리고 이 의자수가 이렇게 많은 걸 봤을 때 안치라베 쪽에서는 천주교를 많이 믿는 것 같다.
파란색을 많이 쓴 게 보이는데 마다에서는 파란색은 희망이라는 뜻이 있다고도 한다.
혼자 여기 살았던 거야.
이곳은 과거 마다의 총독의 관저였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는 레스토랑으로 그 모습이 바뀌었다.
저기 카페 가실래요?
현재 아이들이 노는 유랑차라고 하는데 축제 기간에 오면 유랑단 같은 시스템이라고 한다. 보면은 사람이 직접 돌리는 시스템이라고 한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한 의자씩 사람들을 태운다고 한다. 또한 이곳 한켠에서는 야바이가 진행된다. 이곳은 안치라베 기차역 청사다. 하지만 마다에서 기차는 그렇게까지 운행되지 않고 있다고 한다. 일주일에 한 번, 어쩌면 한 달에 한 번씩 운행할지도 모른다고 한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일반 시민들이 사용하는 대중교통수단은, 이동수단은 기차가 아니라 탁시브루스라는 수단이고, 또 두 번째로는 저것을 고칠 정도로 그렇게까지 경제 조건이 좋지 않다고 한다. 솜사탕도 있다. 하나를 직접 돌리고 있다, 여기에서. 마다가스카르의 전통 의상을 입고 그리고 공연을 하고 있다. 마다가스카르 어린이만장님의 저런 당돌한 모습은 현지인도 나에게도 <laughs> 놀랍다. 어떻게 보면 배워야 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민망하기도 하고, 하지만 저렇게 저런 당돌한 모습이 얼마나 여행을 더 재밌게 하는지 나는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가끔씩은 노력을 해보도록 한다.